필수 13번입니다. 자, 요걸 이용해서 이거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말해 보겠습니다. 로그 2.71을 먼저 쓰고요. 여기서 하나, 둘, 세 칸이니까 10의 3승을 쓰면 되겠죠. 얘는 로그 2.71 더하기 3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요것이 바로 얘죠. 얘죠. 0.4330 더하기 3. 이게 정수 부분이고요. 이게 소수 부분이 되겠습니다. 얘가 정수 부분이고요. 얘가 소수 부분이 되겠습니다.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자, 얘는요. 로그 일단 2.7을 쓰고요. 10에 여기서 앞으로 하나, 둘, 세 칸 가야 되죠. 마이너스 3승이에요. 그러면 2.7, 아이고, 2.71을 쓰고 2.71이 뭐였어요? 요거죠. 0.4330 마이너스 3이죠. 예. 자, 그러면 그냥 바로 여기서 그냥 끝내면 돼요. 여기가 바로 정수 부분이고요. 얘가 정수 부분이고요. 얘가 소수 부분이 되겠습니다.